뭐, 뭐 하는 거야, 영상? 보핍이 생일 축하해, 보핍이. 개무시하네.
보핍이가 진도 믹스라 골든 리트리버 치고 조금 작은 편이거든요. 근데 스토미는 또 samoyed 믹스라 samoyed 치고 또 큰 편이에요. 그래서 스토미가 항상 더 예쁨을 많이 받고 또 하얗고 이래서 그런지 보핍이가 그것 때문에 좀 질투를 해요. <laughs> 딱 행복해. 꼬리 올라간 거 봐.
오빠, 보핍이 줄 거니까 좀만 해도 되겠지?
애를 애들 먹이려고?
내일 보핍이 생일이라. 내일. 그냥 내가 한번 잘라볼게.
아니 그냥 못 잘라.
짤 수 있어.
야 손가락 빌 일 있어. 니 살 먹을래? 개기름. 이거 녹음되는 거 아니지?
녹음 되고 있어.
엄마 미쳤나 봐.
<laughs> 다 줘도 돼요?
어, 다 줘 그럼. <laughs> 그러고 설명을 해. 다가 자 물이 들어갑니다.
보피 가면서 가면서 가면서.
어, 어.
아, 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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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야 난리야 난리야.
아!
생일 축하해.
보핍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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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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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보핍 생일 축하해. 이모 미역국, 이모 미역국.
웃는 것 같아. 보핍 없어.
아니야, 루이 잠깐 나와 너. 너 나와.
보핍이가 생일이야 오늘.
아니, 루이야.
아 맛있어.
오, 맛있지?
아우 맛있어. 참참참.
역시
역시 리트리버. 역시 먹방.
먹방 천재. 아, 이거 좀 더워.
루이도 주자. 같이 먹으라 해.
아, 다 튀겨. 아! 루이야, 루이야, 저리 비켜. 너 다 튀겨.
나는
응. 응, 루이 먹어, 옳지 먹어.
소리 봐.
옳지. 은근히 끼어본다.
왕토끼 껴서 먹는 것 같아. 보피 봐! <laughs> 야! 루이 줘, 루이도 줘.
간다, 루이. 아니야.
4개월만 기다려, 루이야. 애들이 이제 저희 애들이 다 다섯 살이 돼요. 보핍이가 처음으로 다섯 살이 됐고, 이제 스토미가 3월에 다섯 살 되고. <laughs> 비바, 행복해? 오늘 보핍이 생일이야. 다음 코스로 가자. 보핍이 생일 축하해.
왜 안 들어갔어? 이모 제 생일이에요. 그래. 오늘 네 생일이라고? 와. 야, 기다려.
앉아야지.
앉아, 놀다. 기다려. 생일 축하니까 큰 거 줄게. 큰 거.
감사합니다.
아, 나 진짜 이거 너무 웃긴데.
너무 웃기죠?
어머나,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. 어 예쁘네. 매너 없이 그렇게.
감사해요.
앉아.
앉아, 보피.
오늘 생일이야?
네.
축하해.
감사합니다.
어떡해 너무 보고 싶어 하실 텐데. 근데 추우셔도 매번 해주셔서.
괜찮아. 얘네는 뭐
너네 진짜 행복하다. 볼 때마다 너무 미안해.
아니요 아니요.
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
아니 좋아. 아우 신나 행복해. 보핍이 행복해.
생일 축하해. 아유 생일 축하해. 건강하게 잘 자라.
축하해 주셔서 감사해요.
아유 축하해.
그래 건강하세요 이모도.
건강하게 잘 자라. 건강하게 아프지 말고.
감사해요.
<laughs> 뭐, 뭐 하는 거야 영상?
감사합니다.
소리만.
비비의 마지막 생일 선물 들어와. 이모다. 소리.
물어야겠고. 내 이모야. 비비 생일 축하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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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간다, 또 간다, 또 간다.
또 간다, 또 간다.
또 간다, 또 간다.
또 간다.
이모다. 이모다. 아우 아파 꼬리.
오.
내 저럴 줄 알았어. <laughs> 이모 화장실 급하대.
화장실.
화장실 좀 보내줘라.
아, 따라오는 거 아니지?
웃어. <laughs> 웃어. 자, 씩 웃어. 씩. 씩.